뭐 하려고?
이 오프라인 매장 할인하는 걸로 온라인도 똑같이 할인을 해갖고 앉아서 편하게 할인을 받으면서 온라인 구매가 가능해지는 식자재왕 e왕마트 광고 갖고 왔지.
그래? 잘했어. 근데 마트 광고를 어떻게 한다는 거야?
이 내가 뭐 생각도 안 하고 왔을까봐 그러는겨. 제품을 다
됐고, 그래서 제품 뭐야?
말할 참인디. 얇은피 김치수교자랑 얇은피 고기수교자 갖고 왔어.
어? 그림 식객 성찬이잖아.
이 식객 성찬이를 모델로다가 할 만큼 자신이 있다는 거지.
만두 가격은 어떻게 되는데?
이 얇은피 고기수교자 1kg 8,600원, 김치수교자 1kg 8,800원인데 식자재왕에서 우리 구독자님들 만난 거 국내 최저가로 접수시라고 2주 동안 할인해 주신디야.
어, 좋은데? 할인가 얼만데?
이 10% 할인하고 옷을 떼갖고 고기수교자 7,700원, 김치수교자 7,900원.
그거 어디서 사는데?
이 식자재왕 스마트 스토어.
거기서만 파는 거야?
이 스마트 스토어 말고 이 왕마트에서 5만원 이상 사면 할인도 해주고 배달도 하루에 10원씩 해준디야.
그래? 보니까 채소 과일부터 위생용품까지 다 있네. 자영업 하시는 분들 편하니 좋겠어.
이 그러니까 이런 거 진작에 알았으면 나도 가게를 다시 할 수 있을 것 같은 느낌.
아, 됐고. 근데 얇은 피 수교자 특징이 있어?
일반적인 것은 내가 안 가져와지.
아, 됐고. 특징 말해봐.
이 요거 내가 열심히 먹어봤는데 얇은 피만두에 말린 무가 들어가지고 아작아작이니 식감이 겁내 좋아.
어떻게 먹어?
이 만두가 별거 있간디 찜기에 8분 쪄먹어도 되고 에어프라이어 180도 12분 돌려서 먹어도 된디야.
먹어봐.
만두유. 오.
맛은 어때? 얇은 피 고기 수교자부터.
이 간이 짜지 않고 괴기 당면 부추가 잘 어우러지는데 아작아작이니 말린 무가 씹히고 맛이 좋아.
얇은 피 김치 수교자는 어때?
이 사실 개인적으로 당한 김치가 더 좋더라고. 칼칼하고 짜지 않고 감칠맛도 좋은데 아작아작 식감도 좋아.
에어프라이어랑 찜기 어떤 게 더 맛있어?
이 나는 에어프라이기가 낫더라고. 겉바속촉에다가 먹기도 편해.
그래서 또 사 먹어, 안 먹어?
이 맛도 좋고 식감도 재미지고 할인가정 했는데 요거 더 먹식은 재나야지.